다음 코너 이거 하모시가 뭐야?
아, 이건 하와이 해변에서 모래 털다가 시비 붙은 애들인데요.
불러봐.
어, 진짜로 싸우면 어떡하니? 아니, 핑크 바지를 한번.
아, 재밌어. 이거 케첩이 안 묻으니까 이렇게 막 억지로 이렇게 한 거. 그런 게 재밌어 나는. 그런 게.
아, 이게 재밌으시고.
누가 또 내 얘기하니?
꿈속에 보았던 신비한 세계.
내가 슈퍼마켓 문 열어놓지 말랬지. 문 열어놓으면 창문에 있는 이면수 고양이가 다 물어간단 말이야. 서주 아이스바가 다 녹아버린단 말이야. 제사상에 올라갈 배랑 사과 대가리 깎아놓고 다 변색된단 말이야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마리아, 아베 마리아. 나 김용명이야, 김용명.
어, 다음 팀 불러라.